서울에 도착을 했거든요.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여의도 공원에 내렸어요. 지금은 차가 두 대가 드디어 나루 삼각김밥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무도 없어요. 차 빼고 여기 엄청 높은 건물이고 근데 조금 무서워요. 여의도 공원 살면서 처음 와봅니다. <laughs> 아이고, 여기가 맞을까요? 너무 무서운데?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이게 맞겠지? 여기가 망했어요. 잘못 들어온 거야. 왠지 무섭다 했어요. 저긴 것 같아요. 빛이 있는 곳. 빛이 있습니다. 원래 이렇게 무서운 건가 여기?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? 처음에는 굉장히, 굉장히 뭔가 어떡하지? 세 갈래 길입니다. 역시 직진을 하는 게 바로 캐럿이죠. 왠지 맞는 것 같아요. 저 신호등이 보여요. 진짜로? 아, 너무 무서워. 아, 저 너무 무서워요. 개무서워, 개무서워. 정말 무섭네요. 이럴 땐 뭘 해야 하냐. 의문법 연습을 해야 하는 겁니다. 승철, 정한, 지수, 준희, 순영, 원우, 지훈, 명호, 민규, 성민, 승관, 한솔, 찬, 한솔, 승관. 아, 못 외웠어요. 승철, 정한, 지수, 준희, 순영, 원우, 지훈, 명호, 민규, 성민, 승관, 한솔, 찬, 한솔, 승관, 성민, 민규, 명호, 지훈, 원우, 순영, 준희, 지수, 정한, 쿱스, 아니 승철. 네. 여기는 어디지? 왠지 익숙한데? 안 익숙하네요. 진짜 깜깜해요. 진짜 깜깜해요. 정말 무섭습니다. 하지만 이겨냈죠? 통과를 했죠? 바로 앞에 출구가 있죠? 이제 여기로 쭉 직진하면 도착입니다. 네, 벌써 3시가 다 돼가는데 그러면 아침에도 깜깜할 거 아닙니까?
토토, 홀짝 하다. 저는 그래서 이런 게 만약에 제대로 알고 싶다라는 사람이 있으면 제 중에 한국어 어른들이
지금 4시 한 15분 정도 됐고요. 갑니다. 이제 인체타러. 지금 너무 추워서 제 생각엔 제가 후드티만 입고 왔어가지고 좀 걸으면 따뜻해질 거라 생각해요.
어쩐다고 내가 네 말을 듣겠냐고 그렇게 할 일 없냐고 도저히 너처럼 못 살아.
아,
만든
전혀 다른데. 어, 아, 다 말했었네.
8시 반 됐어.
와.
내가 네 말을 듣겠냐고 그렇게 할 일 없냐고. 도저히 너처럼 못 살아.
아, 아까 어떤 거랑 완전히 다르긴 하네.